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재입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신가요? 행복하시다면 언제 행복을 느끼시나요? 돈을 많이 벌 때, 남들의 인정을 받을 때, 선물을 받을 때, 또는 봉사할 때. 우리가 행복을 느끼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지만 진정한 행복은 있어도 없어도, 얻어도 잃어도 변함없이 감사하고 즐거운 것이겠죠. 저 민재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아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스티븐 잡스가 아이폰을 만들고 에디슨이 전구를 만들었듯이 모든 물건은 스스로 존재할 수도 스스로 목적을 가질 수도 없죠. 이렇듯 누군가 물건을 만들 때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겠죠? 아무 이유 없이 생긴 물건은 없어요. 누군가 목적을 가지고 물건을 만든 거죠. 지금 영상으로 나오는 제가 탄 비행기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들을 빠르고 안전하게 태워다 주는 것이겠죠. 근데 비행기의 날개가 부러지고 엔진이 파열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비싼 비행기라도 버려야 하죠. 왜일까요? 바로 목적을 상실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쓰고 있는 안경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들로 하여금 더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신발의 목적은요? 사람들의 발을 보호해주고 편안하게 해주는 것이죠. 근데 안경 다리가 부러지고 신발에 구멍이 나면요? 똑같이 목적을 상실했기 때문에 버려야 하죠. 모든 존재하는 것에는 목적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존재하고 있나요? 존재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목적을 가지며 살고 있나요? 사람은 목적을 찾으며 살 때 비로소 행복할 수 있어요. 유튜브 구독자가 많으면 행복한가요? 그럼 구독자가 빠지고 늘지 않으면요? 좋은 차가 있으면 행복한가요? 만약 차가 없으면요? 어떤 환경에서도 행복한 것이 진정한 행복 아닐까요? 모든 물건을 만든 사람이 있듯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사람도 만든 이가 있겠죠? 우리가 그 만든 이의 목적대로 살면 우리의 삶이 정말 행복하고 또 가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다음 이어질 내용은 제가 2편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행쇼!